남산의부장들 시나리오 읽고 어떠셨는지 궁금해요. 출연을 결심하시게 된 이유가 있으실 텐데
아, 일단 굉장히 좀 뜨거웠어요. 시나리오를 다 읽고 마음이 굉장히 뜨거워진 걸 느꼈고, 아, 실제 있었던 어, 이야기를 바탕으로 한 이야기지만 굉장히 장르적으로 어, 아주 세련된 누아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꼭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죠.
이번에는 전 중앙정보 부장입니다. 이렇게 자신이 공직자로 선택받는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
딱딱함?
<laughs> 냉철함?
<laughs> 글쎄요.
네.
어, 아직 공직할 게 많은 것 같아요. <laughs> 소방, 소방관 역할도 있을 것 같고요.
아직 더 남았다. 네. 예.
<laughs> 네. 그리고 많이 찾아주셔서 그냥 감사할 따름입니다. <laughs>
예. 앞으로도 그러면 계속해서 공직자 역할을 도전!
네, 도전하겠습니다.
예, 약속을 하셨습니다.